아이, 아이, 안녕하세요, 유병재입니다. 밸런스게임 한번 여러분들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좀 단계가 올라갈수록 조금 이렇게 수위가 좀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첫 번째 질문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젓가락으로 도토리묵 먹기, 숟가락으로 잔치국수 먹기. 젓가락으로 도토리묵은 예전에 먹어봤었는데 굉장히 짜증납니다. 이게 진짜 내가 밥을 먹는 건지 스트레스를 받는 건지 모를 정도로 굉장히 좀 짜증이 많이 났던 적이 있어가지고 숟가락으로 잔치국수 먹기 할게요. 숟가락으로 먹으면 이렇게 좀 잘 이렇게 또 흘리겠지 이렇게. 이상형이 내 매니저 되기 vs 내 이상형의 매니저 되기. 이상한 형이 제 매니저를 하고 있긴 한데 내 이상형의 매니저 되기 할게요. 요거 그냥 잠깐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내 이상형의 매니저가 돼가지고 용기 내가지고 고백하고 거절을 하고 불편하다고 해서 잘리고 이런 것들을 또 한번 상상을. 나는 솔직히 잘생겼다 vs 나는 내가 봐도 못생겼다. 저는 솔직히 잘생겼다고 생각을 해요. 굉장히 또 잘생긴 눈썹이고 눈도 쌍꺼풀 양쪽 다 내 얼굴에 빈틈이란 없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다닐 정도로 나는 솔직히 잘생겼다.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요거 약간 오해하실 수도 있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나는 솔직히 잘생겼다. 아이, 유규선에게 브라질리언 킹 받기 vs 유규선에게 브라질리언 왁싱 받기. Whatever, 뭐가 됐든 간에 뭐. 근데 유규선에게 브라질리언 왁싱을 받으면은 아프겠지만 그래도 아파도 좀 웃으면서 약간 우리끼리 좀 이렇게 즐겁게 즐거운 추억으로 남을 것 같은데 친구랑 키스, 친구 내 키스. 친구랑 키스를 할 거냐 아니면은 이 친구 에다 키스를 할 거냐. 제가 막 손이 자꾸 이렇게. 근데 친구에 키스하는 게 낫겠죠? 그냥 이란 말을 이렇게 많이 해도 되나요? 평생 피자 엣지만 먹기, 평생 치킨 목만 먹기. 평생 피자 엣지만 먹기. 제가 피자를 굉장히 좋아하기도 하고 피자 중에서도 그 뒤에 있는 엣지 그 부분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요거는 자신 있어요. 요거는 진짜로 뭐 못 믿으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이걸 한번 거짓말 탐지기를 해보는데 평생 피자 엣지만 먹기. 맞아요. 진실 떴죠? 진실 떴죠? 평생 피자 엣지만 먹기. 어? 아, 여러분 굉장히 따끈따끈하고 맛있는 피자가 이렇게 도착을 했는데요. 갑자기 이렇게 피자가 도착을 해서 많이 놀라셨죠? 맞습니다. 이거 사실은 광고였어요. <laughs> 아, 여기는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 사천만두 엣지가 여기 들어있네요. 아, 엣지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 있는. 아, 너무 맛있다. 피자 파는 집 피자는 엣지부터 이렇게 뒤에서부터 이렇게 앞에서부터 먹어도 맛있고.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피자 파는 집 피자에는 이렇게 다양한 엣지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빠짐없이 드셔보시고 또 즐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거 마저 먹고 가도록 할게요. 안녕. 사천만두, 고기만두. 아, 이건 솔직히 못 고르겠어요. 다 먹겠습니다.